방음이 하나도 안 되고 너무 추워. 그리고 이거 빛이 겁나 들어와. 긴 바지도 안 챙겨와가지고, 와, 다리가 엄청 추워가지고 파파 등신이라. 호캉스, 오늘 호캉스 한다겠지? 일단 좀 보자. 출발해보자. Hi. 아, 날씨 좋구만, 이거.
형, 은행 찾아서 돈 뽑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오늘 잘 돈까지.
ATM 저기 멀리 가야 돼. 지금 ATM이 없을 거야, 여기는. 아, 반대로 가고 있었네. 아, 왜 이쪽으로 간다고 생각했을까? 형님! 같이 가실까요? 아, 형님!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타도 돼요. Thank you, thank you.
오늘도 시작이구나. 바퀴차 나타나는 모험 첫 번째 바퀴 무사 탑승.
형님, thank you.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형님, 과자 한 개 드릴까요? 한 개 드세요. 안 드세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늘도 이 오솔길을 따라서, 어? 대자연으로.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래. 자신과의 싸움, 국토, 끝까지 간다. 어? 끝까지 가주세요, 같이. 가주실래요? 저까지.
뿌잉뿌잉 뽀로롱 탑재.
아, 저도 일로 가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회전. 어, 좆됐다, 좆됐다. 어, 좆됐다. 잠깐만. 우회전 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형님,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형님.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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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잠깐만. 돈을 많이 없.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형님, 오줌 싸면서 내 기다려주시네. 어, 오줌 안 싸나? 감동이다, 형님. 형님.
हाँ, ठीक।
같이 가세요.
चलेगा उधर?
야.
चलिए।
야. 양 있고, 어? 어제 봤던 거지, 다. 어? 소 있고, 사람 있고. 이런 마을을 너가 언제 보겠나, 이 말이다. 어제 봤네. 어우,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돈 많이 주면 안 돼, 지금. ATM 없어. 55만.
नहीं, नहीं, ठीक है, नहीं।
아, 형.
नहीं, रखिए ना।
아, 하세요.
नहीं, नहीं, रखिए, रखिए।
아, 하세요, 하세요.
नहीं, नहीं।
아, 야, 야, 야.
अरे, ठीक है, ठीक है।
예, 예. Thank you, thank you.
ओके, ठीक है।
Thank you, thank you. 그러니까, 형님. 아니라 그러면서 돈을 안 줘. 엄청 좋으신 형님이네. 밥 먹자, 밥 먹자. 밥을 먹어야 될까, 아이가? 커피도 먹어야 될까, 아이가? 어디 가요?
한번 갈까요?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Korea.
네.
<laughs>
चलिए।
어?
चलिए, कहाँ जाएंगे?
형님 또 왔다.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hotel.
Which hotel?
There, there, there. Near 모고팔리, 모고팔리.
चलिए आइए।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혼자 walking, walking, 오케이. 어디가? 어디가? 그럼 한번 탈까요?
नहीं बैठिए काहे ले।
네, 그럼 한번 탈까요?
होटल है।
여기 뭐야, 학교다. 학교 한번 보고 가자. 오, 뭐야, 이거 학교. 자, 여기서 내릴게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chool. 그러니까 school 한번 보자. 오, 학교야. 오, 이렇게 공부하네. 안녕, 친구들. 아, hi. 오, 학교가 진짜 신기하다. 맞지? 한 반에 한 30명씩 있네, 그래도. 여기는 유치원. 여기는 이 어린이집 같은 개념이네. 그래, 재미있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 오, 여기 다 이렇게 공부하나? 공부하나? 그래, 그래, 열심히 해. 파이팅! 파이팅! 그래, 그래. 여기가 이제 애기들. 와. 또 엄청 이렇게 또. 안녕. 그러니까 거의 이제 우리 예전 학교 그런 느낌이야. 1학년부터 한 5학년까지 같이 수업을 하는 것 같아. 학년의 구분이 없어, 내가 봤을 때. 아, 여기 학교 문방구. 문방구가 있었네. 어? 아, 오늘 돈이 없어서 돈을 아껴 써야 돼, 이거. ATM 가야 돼. 이 형님 왜 내 따라다니지? 야. Thank you. Bye bye. 화이팅! 화이팅! 좋아하세요. 어디 가세요? 예?
अरे बोला ये।
예. 탈까요?
ये।
예?
अरे।
아, 담배 들라고요?
हाँ, ठीक।
예, 담배.
हाँ, मेरा भी यहाँ ठीक है।
예, 예. 아니, 2,000원으로 그거 못 돌린다니까, 호거나. 이거 다 쓰고 그럼 가자. 다 쓰고 가자, 그러면. 200원, 300원 있다. 이걸로 뭔 산단 말이고. 일단 한번 사보자. 응? 애들 뭐 좋아해요? 그냥 가자고? 알았다, 알았다. 어느 김에 불량식품이나 한 개 먹자. 인도 초콜릿 먹어보자. 100원에 5개야. 한 개.
가자, 가자. 돈 없다. 돈이 없어서 이거, 그래. 가자, 그러면. 형님, 저 이제 walking, walking. Bye bye.
Bye bye.
이게 좀, 초콜릿은 아니야, 이거. 담배도 못 산다, 오늘. 왜 계속 따라오나? 에? 아니야. 아, walking, walking, walking. Thank you. Bye bye. <laughs> 예, walking, walking, walking. 그러니까. 그냥 몰라. 같이 가고 싶은가 봐. 모르겠어. 예? 하라고요? 가자.
कौन से देश से है?
네.
Country, country, country.
Korea, Korea.
Korea.
네.
Enjoy this country, okay?
예. 예.
다른 아저씨 홀린다 드드.
오토바이가 잘 안 나가는데, 이거. 고장났어요? 고장났어요? 고장났다. Thank you. 아니야. 고장난 거 아니었어? 네, 오토바이 고장난 거 아니야. 여기 좌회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좌회전 할 데가 없잖아. 좌회전하는 길이 없네? 좀만 더 가보자. 난과이다. 여긴가?
한국 시간 저녁 9시 숙소 입성 예상해봅니다.
여긴가? 좌회전 하는 데가 없어. 일로 가나?
English बोले, हिंदी से। हिंदी आपको आता क्या नहीं?
좌회전 하는 게 없다. 진짜 길이 없어. 야, hello.
I am going कहाँ से?
I'm going this way, this way.
I am welcome कहाँ से? English sir वाले English sir. कुछ नहीं करेगा। मतलब आवे को इंग्लिश से किया वो आवे से बाहर से इंग्लिश से किया वो।
여기
जाइए, आगे में जाइए, इधर रास्ता नहीं है।
길 없어요?
इधर में नहीं है, इधर।
길이 절로 간 바뀌었대. 아, 내 미치겠. 바뀐 길로 일단 가보자.
이 길인가? 아, 이 길 맞는 것 같지? 맞는 것 같다. 이어진다. 이어진다, 이제 이어진다.
아우.
저 됐다. 일찍이다. 야.
Yes.
Yes.
You from?
Korea.
Korea.
Yeah.
इधर?
Yeah. Going this way.
Oh. Not उधर.
응?
No location.
Location नहीं.
No location? This way. No, no way? 길 있네. 이 친구도 왔잖아.
인도 브루노 마스가 얼클 girit 달아보고
오, 브루노 마스 닮았다. 브루노 마스. Do you know 브루노 마스?
Bruno Mars?
You don't know? 오케이. 오, 진짜 닮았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Yo.
तो सेल्फी वेल्फी हो जाए हम लोग से।
Selfie? Yo. And I see your face. There's not a thing that I won't change. 'Cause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Your channel name? YouTube channel name?
Get it, get it.
जो subscribe.
And when you cry, that's not. 저 됐다. Yeah. Okay, thank you so much. Yo, thank you.
Thank you.
और चलेगा।
아니, 잠깐 길을 잘 봐야 돼. 길이 있네. 그러니까 길이 왜 없다 그랬어. 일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반틈이 나왔어 지금.
उधर फील्ड, मतलब फील्ड है आगे, field.
Field?
Only for ground.
Ground. 1 kilometer.
Junori Chowk.
야, 아, no house, no people.
House, no people. 1 kilometer ago.
1 kilomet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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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use, okay, हाँ।
자, 타래, 타래. 탈까요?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100원 드리고, 나 200원 있어야 사니까.
Thank you.
100원밖에 없어요. Thank you so much, Bruno Mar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ello. Hello.
ATM machine, ATM, ATM, ATM 있어요? 어디? Right? ATM 있어. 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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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대. ATM 저기 있다. India number one ATM 아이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No card. 이게 뭐야? No card 뭐야? 비자 되잖아. 비자인데. 가자, 일단 가자. 일단 요 동네에서는 ATM 없어.
조졌. No money, no money. Money 없어. Money 이제 없어요. No money. 저도 밥 먹어야 돼. 돈이 없어요. 진짜 저도 돈이 ATM 돈도 안 나오고 돈 없어요. 또. No money. 없지? 돌아가세요 이제. 돌아가세요 빨리. 아, 배 존나 고프다 근데. 치킨 한 개 먹어야 돼 이거. 치킨, 치킨. 계란 먹자 계란. Egg. 아니 이거 계란튀김, 계란튀김 주있어. 계란 3개만 먹고 가자. 저 돈 없어요 아저씨. 더치페이 합시다. 저 엔간하면 사드리겠는데 진짜 돈이 없어. 그러니까 이 계란 안에 감자를 넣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탄단지가 거의 완벽한 음식이지. 3개, 난 3개 먹을 거야. 3개 먹으면 진짜 돈 없다. 째진 돈 말고. 어이구, 손 안 뜨겁나? 방금 기름에 손 대기. 알았어, 알았어. 재민이, 그래, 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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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재민이 왜? 재민이. 밥 먹나? 알았다, 알았다. 그래, 재민이 왜? 형이 그래도 너희들 줄 거는 그 과자 있다.
그만 좀 먹고 내가 돼지고기 사줄게.
그래. 재민 한 개 뭐.
돼지고기 먹으러 가자.
그래, 그래. 잠깐, 이거밖에 없다. 어디 갔노? 두 개 있어, 짜증. 잠깐. 세 개밖에 없어, 세 개밖에 없어. 진짜 미안. 싸움, no fight, no fight, no fight 하지. 아, 없어, 없어. 미안. 나눠 먹어. 미안해. 없어, 이게 다야. 형이, 돈도 없고. 형이 미안해. 형, 이게 다야. 미안해. 저, 보디가드. 저 됐다. 형이 돈이 없어. 아, 돈이 오늘 없어. 미안해. 다음에.
बस हो गया। दे दिया।
우리 어릴 때도 아있나. 학교에서 못 나간다, 아이가. 우리 어릴 때는 학교 들어오면 못 나갔어. 너희는 요즘엔 뭐 어쩔지 모르겠는데. 우리 어릴 때도 문방구에 이래 막 손 내밀어가, 막 사탕 한 개 줘서, 사탕 한 개 줘서, 사탕 한 개 막 이래가 돈 받고 막 사탕 받고 이랬어, 진짜. 계란, one 계란, one egg, how much? 어?
इंग्लिश बोलत कि किसको समझ? दिया नहीं, हल्ला करा।
재민이를 조용하래. 업!
दिया भैया।
업! 50원.
<laughs> गए, सूरी मतलब ना
그렇지. 어, 뭐야, 좆됐다. 어, 그거 내 건데? 오늘 돈이 없는 날인데. 얼만데? 일단 두 개, 두 개 먹고 한 개 더 시켜. 30. 품바임인데. 뭐, 그거 와 먹노? 그거 와, 와.
한 개씩 결제할 거야, 이제. 아이씨, 못 먹게. 어쩔 수가 없어. 오늘 내가 돈이 있으면 다 사주겠는데, 이거. 아니, 아니. 아, 너는 한 개만. 어? 돈이 모자라다. 아니, 아이씨 거 말고, no no no. 이거 한 개만, 한 개, 한 개. 한 개만, 아이씨 것도 한 줄, 여기 넣어주세요. 여기 넣어주세요. 오케이, thank you. 얼마? 뭐야? 계란 두 개에 얼마 냈어, 방금? 계란 두 개에 170원이야. 이제 돈 진짜 큰일 났다. 돈이. 와. 아니야, 뛰어봐.
지금 자연스럽다.
여기 도관에 지야.
수근이 뛰자.
일로 가야 되는데 외길이야. 이 봐봐, 외길이잖아. 이렇게 눈이 많은데 어떻게 뛰어? 모두 다 보고 있어.
What's going on?
Nothing going on.
So you are come from China?
Korea.
Yeah. Oh.
네, 버리면 돼요? 이거 버려요. 따잉. 갑니다. 자. 아니, 이제 할아버지 이제 가세요. 돈이 없어. 걸어서 6시간 걸려. 30km인데 어떻게 1시간만. 형님, 형님, 형님. 그 같이 좀 태워주실까요? 한번 탈까요? 어디 가세요? 한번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Welcome, welcome.
Thank you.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잠깐. 번역기 한번 쓰자. 형님, 제가 혼자 갈게요.
ভাই, আমি একা যাব, please.
오케이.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가지, 이제. 아니다. 또 올 것 같아. 무조건 느낌이 또 올 것 같아. 형님, 정리하고 가자. 왜 저를 따라오십니까? 어디 가세요? 형님 따라오셔서 제가 많이 불편합니다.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Bye.
Bye.
야.
या। तो हम चले जाएंगे।
예, 저는 일로 가요. 형님은 뒤로 가세요.
हाँ, ठीक।
예.
हाँ।
어떻게 해야 말을 알아들을까? 좀 기분을 안 상하게. 전 돈이 더 이상 없습니다, 형님. 오케이.
Okay, okay. तो हम अब जाएंगे, हम जाएंगे।
Yeah, yeah, bye.
जाएंगे?
Yeah, yeah.
Okay.
응, 응, bye.
ठीक। जा रहे हैं?
어, bye.
जा रहे हैं।
어. 그러니까 또 이게 필살기였어. 돈 없다는 게 필살기였네. 아, 어. 아, 온다 또. 아, 내 진짜 살려주시라요. 진짜, 씨. 잘 계실래요? 타도 되나요? 가나이?
कितना दूर तक जाइएगा?
네, 저기, 어디? 탈 데가 없네. 아니, 아니. 야, 오케이. Bye bye. 탈 데가 없네요.
तो हम जा रहे हैं।
아, 이게 내린, 뭐야, 내린, 재민, 나 때문에 내린,
हम जाएंगे। जाओ, जाओ।
아, 이게 재민이 내린 승강장이네. 뭐야, 뒤로 보내는데? 나 태워주려고? 어, 뭐야. 아, 진짜로? 아, 뭐야. 아, 타도요?
Okay.
Thank you, bye.
Return, bye.
아, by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미안해. 미안해. Thank you. 갔어. 차는 못 따라가지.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다니니 깜붙지.
좋됐다. 난관에 봉착했다. 이거 어떡하나, 이거는. 이거는 한 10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일을 계속 하시는데. 그럼 가보자. 형님, 저 가볼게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좋됐다. 파랭이 형님 뒤에 있다. 저 형님 진짜 와적해. 아, 여기서 우리 우회전 해야 되거든.
여기서 우회전 해야 돼. 우린 우회전이야, 여기서. 아, 저 차 우회전이었네. 아, 누가 내리라 했노? 아, 눈 마주치지 마. 눈 마주치지 마. 눈을 피하. 이 형님의 눈을 안 보고 대꾸도 안 하고 나는 이제 내 갈 길을 가는 거야. 표정 존나 무서운 표정.
जा रहे थे पर हम छोड़ देंगे।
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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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세요, 바로 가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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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follow me.
हाँ, चल जाएंगे।
어, 가세요, 그럼.
चल जाएंगे। बाय बाय, ठीक है।
어, 바이바이, 가세요.
ठीक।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ठीक है।
바이바이 또 해. 또 이럴 때 또 가는 척 해. 돌렸잖아. 진짜 가나. 하, 진짜 갔다. 진짜 갔다. 이거 찐이다. 이건 찐이다. 아, 드디어 갔다. 이게 왜 계속 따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유를 모르겠어. 그냥, 와, 이건 갔어. 이건 진짜 갔어. 내가 봤을 때. 미친 척이 답인가 봐.